어떤 힘든 일이 다가와도 괜찮아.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매일 있을 수는 없어. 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지. 낙심해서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을 거야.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때가 있어. 하지만 그럴 때 잠깐 돌아보면 어떨까? 너라는 사람은 너의 성과에 갇혀있지 않아. 하나씩, 한 걸음씩 나아가 보는 거야. 작은 변화에서부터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어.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어. 너는 너로서 괜찮아. 너의 행동이 아닌 너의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도록 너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를 너의 삶으로서 보여줘.